자, 그 다음에 얘도 맨 위에 보시면 일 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대입하라는 의미고요. 두 번째 것도 일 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대입을 하세요 라는 의미겠어요. 근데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엑스 마 일, x 플러스 일로 한번 힌트를 줬다는 건 두 개의 곱인 x제곱 마 일로 나눈 형태를 물어보게 돼 있다라는 거죠. 자, 근데 조심해라. 앞에 있는 게 원래는 피엑스에 대한 설명을 했다가 지금은 피엑스가 아닌 앞에 이상한 게 곱해져 있으니까 피엑스를 이용하되 피엑스에 대한 값이 정답은 아닐 거야. 오케이? 자, 가볼게요. 자, 위에 거는 그냥 대입하라는 의미니까 어떤 의미? 피 일 값이 입니다 라고 적으시면 되고, 두 번째는 피 마 일 값이 사다 라고 적으면 되지. 당연히 피엑스를 얘로 나눴으면 우리 아까 문제 풀었던 것처럼 일 차 함수의 식을 그대로 써서 답을 내면 될 텐데 지금 앞에 뭐가 곱해져 있죠. 그럼 봐볼게요. 어쨌든 이 차 이하로 이 차 이상의 식으로 지금 나누고 있기 때문에 식을 한번 써볼게요. 자, 근데 최고차항에 대한 주어진 것도 없고 몫이란 말도 없기 때문에 자, 몫에 대한 그 문제를 풀 일은 없어요. 나머지 뒤에 적을 거죠. 식을 관찰했을 때 몇 차니까 이 차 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 이하의 식. 그러니 일 차 함수의 식을 써먹을 수 있다 이거죠. 자, 일 넣고 마일 넣고 날라가게 생기고 싶죠? 그럼 일 넣고 마일 넣을 건데 결과값이 달라요. 조심. 일 넣으면 피 일이 인 거야. 일 넣으면 삼, 삼이죠? 이죠? 그럼 결과는 일 넣었을 때 육이죠? 일 넣었을 때 육을 나와야 돼요. 이 식은 일을 넣었을 때 육이 나와야 돼요. 쉽게 얘기하자. 일 콤마 육을 지납니다. 이렇게 하자. 일 차 함수니까. 자, 마일 넣었을 때 사입니다. 조심. P값이 마일 넣었을 때 사라는 거지. 앞에 뭐가 곱해져 있잖아. 앞에 넣으면 일, 마일 날라가고 일. 어라? 다행이다. 전체 값이 또 여전히 사죠. 그럼 얘는 마일 넣었을 때 사가 됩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그럼 두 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의 직, 그 방정식이 실제 내가 원하는 답이니까 두 칸 갈 때 두 칸 갔어요. X로 시작할 거고요. 일 나왔을 때 육 나와야 되니까 뒤에 플러스 오가 붙겠죠. 다 했어. 응, 복습하세요.